식품 동의보감에 나오는 몸에 좋은 식재료들을 두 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물치, 가물치, 가재, 가재, 가지, 가지, 간, 간, 갈치, 갈치, 감, 감, 감잎, 감잎, 감자, 감자, 갓, 갓, 강낭콩, 강낭콩, 개구리고기, 개구리고기, 개암, 개암, 거위와 모기 눈알 요리, 거위와 모기 눈알 요리, 게, 게, 겨자, 겨자, 결명자, 결명자, 고구마, 고구마, 고들빼기, 고들빼기, 고등어, 고등어, 고사리, 고사리, 고수, 고수, 고추, 고추, 고추냉이, 고추냉이, 곤약, 곤약, 구기자, 구기자, 국화, 국화, 굴, 굴, 귀리, 귀리, 귤, 귤, grapefruit, grapefruit, 근대, 근대, 김, 김, 김치, 김치, 꽁치, 꽁치, 꽃가루, 꽃가루, 꿩, 꿩, 내장, 내장, 냉이, 냉이, 넙치, 넙치, 녹두, 녹두, 녹용, 녹용, 녹즙, 녹즙, 녹차, 녹차, 농어, 농어, 느타리버섯, 느타리버섯, 다슬기, 다슬기, 다시마, 다시마, 달걀, 달걀, 달래, 달래, 달맞이꽃 종자유, 달맞이꽃 종자유, 달팽이, 달팽이, 닭고기, 닭고기, 당근, 당근, 대구, 대구, 대추, 대추, 더덕, 더덕, 도라지, 도라지, 도루묵, 도루묵, 도미, 도미, 도토리, 도토리, 돌나물, 돌나물, 동화, 동화, 동충하초, 동충하초, 돼지고기, 돼지고기, 두더지고기, 두더지고기, 두릅, 두릅, 두부, 두부, 두중, 두중, 둥글레차, 둥글레차, 들깨, 들깨, 딸기, 딸기, 땅콩, 땅콩, 뚱딴지, 뚱딴지, 레몬, 레몬, 로얄젤리, 로얄젤리, 마, 마, 마늘, 마늘, 막걸리, 막걸리, 망고, 망고, 매실, 매실, 머루, 머루, 머위, 머위, 메기, 메기, 메뚜기, 메뚜기, 메밀, 메밀, 메추리고기, 메추리고기, 멜론, 멜론, 멧돼지고기, 멧돼지고기, 멸치, 멸치, 명일엽, 명일엽, 명태, 명태, 모과, 모과, 무, 무, 무화과, 무화과, 문어, 문어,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나리, 미나리, 미역, 미역, 민들레, 민들레, 바나나, 바나나, 바지락조개, 바지락조개, 밤, 밤, 배, 배, 배야, 배야, 배추, 배추, 버섯, 버섯, 버찌, 버찌, 번데기, 번데기, 벌꿀, 벌꿀, 보리, 보리, 보신탕, 보신탕, 복숭아, 복숭아, 복어, 복어, 부레, 부레, 부추, 부추, 붕어, 붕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비름, 비름, 비파, 비파, 사과, 사과, 사과식초, 사과식초, 사슴, 사슴, 산낙지, 산낙지, 산딸기, 산딸기, 산초, 산초, 살구, 살구, 상어, 상어, 상어 지느러미와 제비집, 상어 지느러미와 제비집, 상치, 상치, 새우, 새우, 생강, 생강, 생수, 생수, 석류, 석류, 석이, 석이, 선짓국, 선짓국, 성게, 성게, 샐러리, 샐러리, 소금, 소금, 소라, 소라, 솔잎, 솔잎, 송이, 송이, 쇠고기, 쇠고기, 수박, 수박, 수수, 수수, 순무, 순무, 술, 술, 숭어, 숭어, 스쿠알렌, 스쿠알렌, 스피루리나, 스피루리나, 시금치, 시금치, 식물성 섬유, 식물성 섬유, 식초, 식초, 쌀, 쌀, 쏘가리, 쏘가리, 쑥, 쑥, 쑥갓, 쑥갓, 씀바귀, 씀바귀, 아가리커스, 아가리커스, 아귀, 아귀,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아욱, 아욱, 알로에, 알로에, 어성초, 어성초, 여지, 여지, 연, 연, 연어, 연어, 염교, 염교, 염소고기, 염소고기, 엽록소, 엽록소, 영지, 영지, 앵두, 앵두, 양고기, 양고기, 양배추, 양배추, 양파, 양파, 오갈피 열매, 오갈피 열매, 오디, 오디, 오리고기, 오리고기, 오리알, 오리알, 오미자, 오미자, 오이, 오이, 오징어, 오징어, 옥수수, 옥수수, 올리브, 올리브, 완두, 완두, 요구르트, 요구르트, 우렁, 우렁, 우엉, 우엉, 유자, 유자, 율무, 율무, 은어, 은어, 은행, 은행, 이엠, 이엠, 인삼, 인삼, 잉어, 잉어, 자두, 자두, 자라, 자라, 잣, 잣, 장어, 장어, 재첩, 재첩, 전복, 전복, 전어, 전어, 젓갈, 젓갈, 젤라틴, 젤라틴, 조, 조, 조개, 조개, 조기, 조기, 죽순, 죽순, 준치, 준치, 쥐치, 쥐치, 질경이, 질경이, 차조기, 차조기, 참깨, 참깨, 참새고기, 참새고기, 참외, 참외, 참치, 참치, 찹쌀, 찹쌀, 청경채, 청경채, 청국장, 청국장, 청어, 청어, 초란, 초란, 취나물, 취나물, 치즈, 치즈, 칠면조, 칠면조, 칙, 칙, 컴프리, 컴프리, 케일, 케일, 코코아, 코코아, 콩, 콩, 콩나물, 콩나물, 클로레라, 클로레라, 키위, 키위, 토끼고기, 토끼고기, 토란, 토란, 토마토, 토마토, 톳, 톳, 파, 파, 파래, 파래, 파슬리, 파슬리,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파야, 파파야, 파프리카, 파프리카, 팥, 팥, 팽이버섯, 팽이버섯, 포도, 포도, 포도주, 포도주, 피망, 피망, 피조개, 피조개, 한천, 한천, 해구신, 해구신, 해바라기씨, 해바라기씨, 해삼, 해삼, 해파리, 해파리, 호도, 호도, 호박, 호박, 호박씨, 호박씨, 홍어, 홍어, 홍화유, 홍화유, 효모, 효모, 후추, 후추.